점심은 혹시 뭐 드셨습니까?
항상 도시락을 도시락 싸갖고 다니고요.
아, 네.
도시락 싸는 거 좋아하고요. 음식하는 거 좋아해요.
어, 오늘 무슨 반찬 드셨어요?
라면이요. <laughs> 이게 완전이죠.
평소에 아이들한테 애정 표현은 혹시 어떻게 하시는지?
음, 저는 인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.
음,
사람과 사람 만났을 때 첫 관문은 인사라고 보고 어른이든 애든 항상 인사로.
음, 음,
얘들 안녕? 누구야 안녕? 이렇게 인사하고 인사 안 하는 친구한테는 왜 선생님한테 인사 안 하지?
음.
라고 하고 합니다.
도평 청소년 문화의 집은 어떤 걸 주로 많이 이용하는지?
아, 저희는 지금 잠깐 밖에 보시면 애들이 뛰어놀아요. 요, 이 사이가 어, 약간의 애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
어, 네.
근데 안에서 뛰질 못하는데 애들은 뛰어놀아야 되는 게 맞는 게 하고 봐서 안에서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은 애들이 책 보는 것보다는 앉아서 사색을 합니다.
네. 음,
핸드폰으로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옆에 탁구대가 있는데 탁구를 주중 이 회 시생활 체육회 선생님이 오셔서 무료로 한 시간씩 해줍니다.
아, 아, 아,
그러면 이제 아무나 와서 배우라고 탁구를 합니다.
어,
탁구 되게 좋아해요.
음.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나 좀 재밌었던 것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음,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왔을 때 여기는 약간의 예를 들면 요리 프로그램이나 뭐 공예 프로그램 할 때는 일, 이 분 안에 마감이 되고요. 저희 뭐 이제 제보문자라고 해서 제주의 보물 문화 찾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작년과 올해에 이어서 자랑은 할 게 너무 많죠. 그러니까 우선은 새소리와 제비도 일 년에 두 번씩이나 이제 알 까는 정도로 여기 이쪽에 이제 친환경적인 모습도 있고요. 자기네 막 개인적인 이런 거보다는 애들 위해주고 서로. 그러니까 그리고 학교에서도 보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애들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 왕따 안 시키고 같이 이끌어가고 이렇게 해주더라고요. 그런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뿅, 뿅. 이렇게 하면 성공. 근데, 근데 만약에 하고 이렇게 나오면 실패. 어? 아. 어? 어? 아. 오! 아. 아, 아깝다. 될 뻔. 자, 한번 더. 유튜버라서.
왜요?
어. 오! 오! 성공.
어, 나도 유튜브.
유튜브 채널 이름 뭐야?
이승헌이요.
유튜버에 나와요, 그럼.
어? 오! 결국.
십이만 제주의 청소년들이 배슈맨이 되는 그날까지 슈퍼맨
배트맨? 뭐하매?
머하맨 안녕.
예!